지난 챌린지에서 1만 불을 달성하고 마무리를 했었는데 이번에 다시 1000불 챌린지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1000불 챌린지 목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 1000불 챌린지를 하는 이유가 뭘까? 첫 번째로는 콘텐츠 제목처럼 1000불로 시작하는 트레이딩이거든요. 그래서 이 적절한 시드를 설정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 이 트레이딩을 시작하려고 할 때 시드를 얼만큼으로 설정해야 좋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감을 잘 못 잡기 때문에 제가 이 1000불이라는 고정된 값을 제시하는 거죠. 왜 1000불이냐면 1000불은 현재 150만원 정도 되죠. 원화로 150만원 정도 되는데 이 정도 금액이면 내가 이 돈을 다 잃더라도 인생이 뭐 망하거나 이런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지 않고, 하지만 150만 원이 또 작은 돈은 아니죠. 그래서 이 트레이딩을 할 때 좀 장난스럽게 한다거나 아니면 너무 무책임하게 포지션을 잡아놓고 아무 대응을 하지 않거나 이런 상황들도 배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금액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챌린지를 하는 목표는 가장 좋은 트레이딩 경험을 축적하는 방법입니다. 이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이 투자를 하기 위해서 이 차트를 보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이 트레이딩으로 돈을 벌기 위해 사용하는 수단일 뿐이지 차트 분석을 잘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저도 그런 과정들을 다 겪었는데, 제가 2018년부터 이 트레이딩뷰라는 플랫폼에서 이 아이디어를 많이 공유해 드리고 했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저에 대해서 이 트레이딩뷰 시절부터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때 분석을 잘 했지만 그것 자체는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이 매매의 실력을 높이는 거에 큰 영향을 주진 않는다. 그래서 또 제가 제시하는 게 이 1000불 챌린지를 통해서 적당한 시드로 이 도전을 해보는 1000불 챌린지를 지속하여 경험을 쌓으면서 내가 트레이딩에 대해서 소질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기에 좋을 겁니다. 뭐 적절한 기간이라고 한다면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이 트레이딩을 좀 해보면서 내가 어느 정도 감이 있다라는 게 느껴지거나 실제로 이 1000불로 시드 3배를 만든다거나 뭐 5배를 만든다거나 이런 성과를 이뤄본 적이 있다면 그때 그 감이 오실 겁니다. 아, 이거 내가 더 잘 해보면 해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도 이 경험을 축적하는 데는 아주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이 챌린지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가장 신뢰 있는 교육 방법이라고 생각해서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저는 이제 유튜브도 같이 운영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제 생각을 어떻게 하면 좀 더 간접적이지만 사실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던 건데, 이렇게 제가 직접 매매한 것을 다 보여드리면서 매매했을 당시에 어떤 생각으로 진입을 했고 어떤 생각으로 청산을 했냐, 이런 점들도 이 화면을 보면서 같이 얘기할 수 있으니까 아직 트레이딩에 대한 경험이 없더라도 어느 정도 이 감을 잡기 위해서 공부하기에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1000불 챌린지를 하는 방법, 노하우라고 한다면 일단 이 수수료를 생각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수수료는 무조건 내야 하는 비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낮은 비용으로 내가 트레이딩 수익을 더 크게 만들 수 있다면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뿐만 아니라 이 수수료가 너무 높다면 내가 좀 판단을 하고 싶은 때라고 해도 수수료 때문에 이 결정이 머뭇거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더더구나 이 초보자라고 한다면 이 수수료가 저렴하다는 것은 상황을 판단하는데 조금 더 유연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 있어서 이 수수료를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이 레버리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레버리지는 참 많은 말들이 많습니다. 일단 선물 거래에서 레버리지를 높게 사용하면 굉장히 초보자로 보거나 그런 시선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레버리지라는 것은 제가 지난 1000불 챌린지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내가 아는 시장에서 괜찮은 기회가 왔다면 이것을 적극 활용하는 것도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입니다. 이 시장은 네 가지의 장세가 존재합니다. 상승장, 하락장, 횡보장, 그리고 모르는 장이라고 제가 이 개념을 넣어놨는데, 모르는 장은 이 시장이 너무 어려워서 내가 쉬워야 하는 장을 말합니다. 아무리 잘하는 트레이더라고 해도 모든 시장에서 이 움직임을 캐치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쉽게 느껴지는 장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장을 좀 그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상승장이 왔을 때 레버리지를 조금 더 올려서 그 기회를 놓치지 않게끔 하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인 레버리지를 말씀드리면 저는 보통은 그래도 한 7배에서 10배 정도를 추천해 드리면서 조금 고배로 괜찮은 자리가 왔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저는 최대 20배까지 사용해도 내가 대응할 수 있는 능력만 어느 정도 갖춘 트레이더라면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매매 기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면 매매 기법은 참 다양하죠. 보조지표를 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뉴스나 이런 소식들을 찾아보면서 타점을 찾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전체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 가격이 그대로 녹아있는 이 캔들을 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랜 시간 캔들만 보면서 거래를 해오고 있으며 이 1000불 챌린지 그리고 예전에 100불 챌린지도 했었죠. 그때도 늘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 캔들만 가지고 진입과 청산에 대한 근거를 세우려고 노력하죠. 이 트레이딩은 참 재밌는 게 깊게 배우거나 많은 지식을 안다고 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이 시장에서는 100명 중에 10명이 돈을 벌고 있으며 그 중에 두세 명만이 의미 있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시장에서는 이 트레이딩으로 수익을 내는 사람이 정말 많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장에서는 어떤 정보가 진짜 정보인지를 가려내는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정보를 가려냈다면 이 트레이딩 경험을 축적하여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게 최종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 1000불 챌린지 목표와 노하우를 간단히 추려봤는데, 제가 그동안 이 1000불 챌린지 내에서 이 노하우나 이런 목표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간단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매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14일부터 제가 매매를 다시 시작했거든요. 이 지난 움직임들을 보니까 여기서 강한 상승이 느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나서 그 다음 내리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죠. 이런 것을 이 바닥이 나왔을 때 이런 V자 반등이라고 하는데, 이런 V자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다면 이 추세는 쉽게 아래로 꺾이지 않고 그대로 계속 상승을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상승 중에 저항을 받더라도 크게 내리지 않고 그냥 계속 상승을 만드는 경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좀 눈치채면서 아, 다시 거래를 시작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에 이런 자리에서 일단 롱포지션 전략을 세워봤습니다. 자, 그리고 청산을 했는데 일단 상승을 잘 보여주긴 했지만 많이 못 가고 좀 내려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아무래도 여기서 의식할 만한 근거는 이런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를 한 번에 돌파할까 말까에 대해서는 좀 확신하기 어렵기 때문에 돌파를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청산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큰 상승을 보여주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느 구간에서 저항을 받더라도 조금 내리더라도 다시 상승을 보여주는 게 V자 반등이라고 했죠. 물론 전 이 구간에서 청산을 하면서 큰 수익을 기대하진 못했으나 이제 저항에 왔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한번 숏포지션 전략을 세워봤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흐르는 모양이 나오면서 이런 구간까지 하락을 했죠. 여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언제 여기를 갔다가 다시 반등할지 모르기 때문에 길게 가져가진 못하고, 그리고 지금 배율을 20배 정도 사용했거든요. 레버리지를 크게 사용하는 만큼 이 포지션을 오래 가져갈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오래 가져가기 위해서는 정말 좋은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정말 좋은 자리는 내가 거의 잡을 수 없는 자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높게 쓴다면 그만큼 좀 빠르게 이 결정을 하면서 수익을 챙기는 게 다음 트레이딩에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